어, 아주 재밌었어요.
근데 너무 힘들었어요.
한번 안에 잠깐 구경해도 될까요?
네, 아, 둥지 이름은 두두 둥지예요.
두두둥지.
전 처음으로, 난생 처음으로 못질을 해봤습니다.
못질 해보니까 어땠나요?
어, 재미있었어요. 생각보다 힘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.
그림 그리고 있어요. 새 둥지 이거 만드는 거. 둥지를 만들고 있어요.
좋아요.
갈대습지가 공기가 너무 좋아요. 맞아요.
너무 좋아요. 재밌어요. 재밌어요. 새 집도 만들고 너무 재밌어요.
즐거웠고 다양한 동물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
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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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롤리.